네, 이제 그립을 한번 잡아볼게요. 기본적으로 왼손이 위, 오른손이 아래인 기본 모양에서 왼손을 잡을 때는 왼손에 요 세 손가락, 요 세 손가락이 중요한데 요 세 손가락에만 힘이 잘 들어가면 돼요. 얘네들은 보조하는 손가락이라고 생각하면 되고, 클럽을 놓은 상태에서 내가 우리 이 손을 잡으려고 이렇게 밑으로 넣지 않아요. 옆에다가 요 부분이 클럽 옆면에 닿는다 생각하고 요렇게 대볼게요. 대각선으로. 그렇죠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세 손가락을 잡아요. 그렇죠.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힌 상태에서 우리 여기 요 부분이 왼손 요 뒤쪽 살 부분이 돌아와서 꾹 눌린다 라고 생각하고 엄지검지가 붙어서 이 부분이 떨어지면 안 돼요. 요 부분이. 자, 요 손을 그래서 세 손가락으로 잡고 여기가 이렇게 눌려져 있는 느낌 느끼시나요?
네.
네, 이 상태에서 잡은 상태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 잘 걸리는지 새끼손가락이랑, 그죠? 네, 맞아. 지금 너무 잘 잡으신 것 같은데? 요렇게 잘 걸려 있는지 확인하고, 이 상태에서 우리가 위에서 보면 내 시야에 하나, 두 번째 마디까지 시야에 들어오는 게 좋아요. 이게 너무 안 돌아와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너무 힘이 약하게 잡힌 거고, 또 너무 과도하게 돌리면 또 훅 그립으로 너무 강하게 잡혀 있는 거라 방향이 안 좋으니까. 그렇죠. 지금 너무 잘 잡았어요. 하나, 두 번째. 그렇게 되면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이 만드는 요 V자 라인이 내 오른쪽 어깨 방향 내지는 가슴 방향 정도까지 와지게끔. 이게 이렇게 되면 왼쪽 어깨를 가리키겠죠? 자, 이렇게 돌아서. 그렇죠. 이렇게. 그다음에 초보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이 엄지손가락이 지금처럼 내 몸쪽으로 이렇게 탁 당겨져 있어야 되는데 얘가 길게 앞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하기. 살짝. 그렇죠. 그러면 너무 많이 힘 주실 필요는 없어요. 그렇죠. 이렇게 눌려 있어야 되니까. 그래서 공간이 너무 많이 뜨지 않게 여기가. 그렇게 공간이 뜨게 되면 손가락이 아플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 요 안쪽에 공간이 살짝 남는 느낌이 들죠. 제가 지금 손등을 톡톡 쳐드렸는데 요 안쪽에 공간이 남아요. 왜냐면 손가락으로 잡고 손바닥을 감싸 눌렀을 때 손바닥 가운데 쪽에는 약간 공간이 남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맞아요. 근데 요 공간이 불편하니까, 그리고 손가락에 힘이 잘 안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자꾸 공간을 채워서 잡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요렇게 공간 채울 필요 없다 생각하시고, 지금 왼손 그립 너무 잘 잡았어요. 요 상태에서 오른손이 그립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걸 수도 있고 위에 interlocking 이렇게 걸어서 고리를 걸듯이 만드는 그립이 있고 오버래핑으로 위에 올리는 그립이 있고 손이 너무 작으신 분은 열 손가락을 다 잡는 이 베이스볼 그립이 있는데 일단 우리는 그냥 오버래핑 오른쪽으로 올려서 손가락을 두 번째 엄지 검지의 위, 그렇죠. 요렇게 살짝 들어서 볼까요? 네, 맞아요. 요렇게 다 걸 건데 이렇게 올릴 건데 얘를 너무 깊이 넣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. 올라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오른손에서는 중요한 손가락이 네 번째, 세 번째. 이 두 손가락이 얘를 잘 걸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죠. 얘를 잡고 나머지는 사실 없어도 돼. 요런 느낌이어도 돼. 근데 얘네가 잘 잡고 있는지. 그래서 올리고 두 손가락 잘 잡고 얘네 나머지 그렇죠. 감싸 잡고 내려볼게요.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리면 오, V 너무 잘 만들었어요. 얘가 너무 많이 넘어가지 않고 살짝 손바닥, 네, 지문인 찍히게 여기 그렇죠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엄지검지, 오른손 엄지검지, 왼손 엄지검지의 방향이, 그죠? V자 방향이 약간 다 일치하게 오른쪽으로 있을 수 있게끔 살짝 걸어주고. 네, 좋아요. 너무 잘 잡으시는데요? 오케이. 어떠세요?
편안해요.
<laughs> 편하세요? 되게 불편해 하시는데 보통. <laughs> 골프 천재가 아닌가. <laughs> 네, 이렇게 견고하게. 그립의 악력은 좀 단단하게 지금은 견고하게 잡혀 있다고 초보 때는 좀 생각하는 게 좋아요. 너무 꽉 잡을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힘을 빼려고 너무 이렇게 느슨하게 잡으면 모양이 흐트러지니까 좀 꼭 잡고 있다는 표현 정도. 네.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